모래시계처럼 변하는 바디라인 지니브라를 탄생시킨 트라이스타의 세계적 히트자 1초, 2초, 단 2초만에 개미허리처럼 쫙 줄어드는 당신의 허리 지니벨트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허리를 순식간에 날씬하게 쫙 줄여줘 슬림한 몸매로 보이게 되죠 비밀은 바로 지니벨트만의 이중압착 기술 허리 전체를 압착해주고 한번더 중심을 쫙 조여주죠 배가 들어가고 라인이 살아나고 허리까지 받쳐줍니다 우레식의 몸매로 바뀌게 됩니다 통짜 몸매 이젠 끝이에요 이렇게 두 번만 조여주면 툴 사이즈가 줄어듭니다 이랬던 몸매가 이렇게 바뀌어요 옷 위에, 옷 속에, 운동할 때, 일할 때, 특별한 외출할 때도 아무도 여러분의 비밀을 알아치지 못하죠 더 주장스럽고 불편하고 비삭이까지한 기존 보정 속옷은 이제 잊으세요. 지니벨트 하나로 끝내세요. 한 번, 두번 정말 놀랍죠? 보세요. 허리둘레가 무려 15cm나 줄었네요. 풍자 몸매 허리도 16cm나 감소했습니다. 허리도 항상 편하게 받쳐주고 슬림하고 매력적인 몸매로 바꿔줍니다. 한몇주 만에 말이죠 날씬한 몸매도 더 섹시하게 보는 옷을 입을 때 더욱 환상적인 어태를 보정 속옷조차 입기 어려웠던 몸매도 자신감 있게 지니벨트는 가볍고 단편하고 착용감이 아주 편합니다 너무 편해서 착용하고 있는 것도 잊게 되죠 지니벨트는 정말 환상이에요 자신 없던 제 몸매를 보기 좋게 만들어주죠 착용감도 좋고 평소 허리가 안 좋은데 지니 벨트는 허리도 아주 편하게 받쳐줍니다 어떠세요 제 몸매? 지니 벨트는 허리 지지 벨트로도 아주 훌륭하죠 가벼우면서도 허리를 완벽히 지지하기 때문에 평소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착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 지니 벨트는 남성들의 몸매 보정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키우나온 테를 잡아주고 쭉 처진 몸매를 v 자 몸매로 만들어주죠. 어태가 살아납니다. 지니 벨트는 모래시계처럼 쫙 줄여줍니다. 특수 이중 압착 기술로 한 번, 두 번, 한몇초 만에 여러분의 허리 라인을 놀랍게 바꿔드립니다. 지니 벨트는 착용감이 편합니다. 가볍고 통기성 강한 구조로 만들어 꽉 조여도 압박감이 덜하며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도 아주 편하죠. 지니 벨트는 어떤 몸매도 에 효과적입니다. 공짜 몸매 여성도 해설을 추체 못하시는 분도 지니벨트만 있으면 놀랍게 변신됩니다 자신감이 생기게 되죠 슬립 쉐이프 서포트 3S 효과 허리를 쫙 조여 슬림하게 바디라인을 섹시하게 동시에 허리를 완벽지지 편안하게 더욱 섹시하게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 있게 이제 지니벨트가 도와드립니다. 사이즈는 스몰, 미디움 또는 라지, 엑스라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니브라를 탄생시킨 드라이스테의 세계적 기투자 오드라운 지니벨트 홈쇼핑 초대박 기념 기존가 39,800원에서 1 0원 전격 할인 29,800원 끝이 아닙니다 원 플러스 원두 개를 구입하시면 기존가 59,600원에서 만원 할인 49,800원 49,800원 いい会を絶対っしまっせ